전력기기 업종이 사상 최대 실적과 함께 본격적인 슈퍼사이클 진입에 나섰습니다. 효성중공업의 주가는 단 하루 만에 십사 퍼센트 넘게 급등하며 백이십팔만 육천 원의 거래를 마쳤고 사 거래일 연속 상승으로 무려 이십삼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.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될 만큼 폭발적인 상승세인데요. 그 배경에는 미국 AI 데이터센터 투자의 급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실제 알파벳은 최근 발표에서 AI 투자 규모를 팔백오십억 달러, 약 백십팔조 원까지 증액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그 수혜가 전력기기 업종으로 직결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. 효성중공업은 이 분기 사상 최대 분기 실적을 기록했고 증권가에서는 목표 주가를 줄줄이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. 신한투자증권은 기존 육십이만 원에서 무려 백삼십이만 원, 엘에스증권은 백이십만 원에서 백오십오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. 이뿐만이 아닙니다. 산일전기 주가는 십삼 점 오 퍼센트, 일진전기 사 점 사 퍼센트 상승하며 동반 강세를 보였고 LS일렉트릭 역시 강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신한투자증권은 역대 최대 수주는 공급자 우위 시장이라는 방증이라며 중공업 부문 영업이익률이 내년 십칠 점 육 퍼센트까지 상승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전력기기 업종, 이제 단순한 전기장비가 아닌 AI 인프라의 핵심 투자처로 부상하고 있습니다.